시립 소년 소녀 합창단의 공연에 이어서 이번 무대는요, 역시 부산을 대표하는 어린이 치어리더 팀이죠. 슈팅스타의 축하 공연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함께 박수 쳐주십시오. 박수! 자, 깜찍한 우리 친구들 슈팅스타의 멋진 공연이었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정말 귀여운 친구가 오늘 롯데자이언츠의 홈 개막을 축하하기 위해 축하 공연을 함께했습니다. 자, 이어지는 순서는 2016 시즌 자이언츠 아이돌 수상팀인